2024 타경 79626 아파트입니다. 위치는 양주 옥정동에 있는 옥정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902동 402호 물건이 되겠습니다. JB 우리 캐피탈의 임의경매로 시작된 물건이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3억 5,500이고 1차 입찰일에서 2억 4,850부터 출발합니다. 입찰일은 2월 11일이 되겠네요. 관리비 미납은 없는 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등기부 현황을 보면 말세 기준 등기는 2017년 4월 20일이고요. JB 우리 캐피탈이 이제 임의경매로 시작이 됐습니다. 임차인이 있는데 이분은 이제 전입일이 2023년에서 말소 기준 등기보다 후에 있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특별히 권리를, 이 물건에 대해서는 권리를 주장할 수 없을, 볼까요? 물건 명세서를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점유자가 있고 이렇게 전입신고한 날짜가 있습니다. 집 구조를 보시면 여기가 이제 402호인데 여기 이 위치죠. 한 층에 이제 4개 세대가 있고 여기 이렇게 모서리 부분에 위치한 이렇게 아파트 세대가 되겠습니다. 3베이죠. 3베이고, 예, 그러니까 이쪽하고 이쪽 남동향과 남서향을 같이 이렇게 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항상 저는 현장을 갔다 온 뒤에 촬영한다고 했죠. 옥정 초등학교가 뭐 초품화 수준이죠. 이렇게 초등학교가 있고 바로 또 고등학교가, 중학교가 바로 그 옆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는 이쪽에 옥정 고등학교가 이렇게 있습니다. 902동이죠, 여기죠. 그래서 남동향, 남서향 이렇게 다 걸치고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가 되겠고요. 여기가 이제 주 출입, 입구, 예, 입구고요. 그다음에 이제 옥정 호수공원도 바로 옆에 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덕계역 전철역을 쓸 수 있고요. 그다음에 7호선이 이제 생기는데 이게 이제 27년에 여기 생겨요. 그래서 원래는 올해 25년에 계획이었는데 27년에 이제 2년 정도 이렇게 delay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호재도 있고요. 그러니까 세대도 큰데 이제 25평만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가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는 10년차 아파트예요. 그 다음에 18개 동에 1862세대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대단히 아파트죠. 그래서 동간 거리도 되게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하에 대부분 주차할 수 있고 지상에는 일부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규모로 그런 아파트 단지가 되겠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는 세대가 많은데 동일 평수로 돼 있어요. 24평으로. 다 24평이에요. 올해 이제 2025년에 7호선이 옥정역에 이제 개통 예정이었는데 2년 연기가 됐죠. 그래서 2027년에 이렇게 준공될 예정입니다.
902동 402호가 이쪽이죠. 그러니까 저거죠. 저거 왼쪽에 보이는 이제 시세는 한 3억 4천 정도 되고요. 전세는 한 1억 8천 정도 이렇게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지역 난방이고 3베이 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파트 세대가 29층이고요. 29층 중에 이제 4층이 됩니다. 29층 중에 4층이고요. 양주는 이제 의정부 바로 뒤에 있죠. 바로 동쪽으로, 북쪽으로 이렇게 배치돼 있고, 그 다음에 뭐 인구는 한 29만 정도 이렇게 거주하는 지역이 됩니다. 전기차 충전소는 여기는 이렇게 지상에 있네요. 바로 학교가 이렇게 보이네요. 바로 학교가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저기 노란 건물. 학교가 이렇게 가까이 있고, 상권 가기도 뭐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도서관도 가깝고, 그 다음에 이제 녹지도 이렇게 잘 돼 있어서 산책하기도 이렇게 좋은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오늘이 올해 들어 가장 추운 날인데 역시 춥네요. 이게 촬영하기도 되게 춥게 느껴집니다. 우와. 지하 주차장입니다. 경차를 배려하는 이런 공간이 특별히 또 이렇게 있네요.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습니다. 메인 주차장 옆에 이렇게 있고요. 지하 2층, 지하 1층뿐만 아니라 지하 2층 이렇게 주차장이 되어 있고요. 902동이죠. 902동 402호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고, 902동은 정문의 입구 쪽에서 바로 옆에 있어요. 바로 가장 가깝게 이렇게 배치된 동이 되겠습니다. 내부도 이제 10년 차다 보니까 깨끗하고 이렇게 주차장 바닥도 이렇게 깨끗한 편에 이렇게 속하네요.